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보다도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조정은 제가 보기에는 처음입니다. 이 정도의 조정은 정말 경험해보지 못한 수준이고, 기회를 기다리고 최적의 시점에 내 집 마련을 성공하시려면,
자, 사실 어떻게 본다면 주식보다 부동산이 더 문제인 것 같긴 해요. 최근에 약간 시장 상황을 보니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한국 부동산 역사상 뭐 처음 겪는 위기가 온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신 걸로 아는데 그게 무엇인가요?
네. 네. 일단 집값 상승률 자체가 마이너스인데 이 마이너스가 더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사실 작년에 엄청 많이 빠졌는데 더 커질 수도 있다.
네. 네, 더 빠질 수도 있다.
오.
이렇게 봅니다. 뭐 그렇게 보는 그 배경도 있고 하는데 그 결과물부터 말씀드리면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요.
음.
이게 제 책에 그대로 있는 그래프입니다.
음.
보시면 2020년에 유동성 공급과 금리 인하로 이렇게 소위 폭등하다시피 했죠.
네.
이게 주간 단위의 전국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입니다. 그러니까 주간 단위니까 전주보다 이만큼 상승했다, 이런 개념이니까요. 근데 이 값을 좀 생각해 보면 2020년에 뭐 굉장히 많이 상승했다라고 했는데 그 상승률의 기울기를 그려보면 이런 느낌이죠. 이 화살표, 그죠?
네네.
그리고 이때 금리 인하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21년에는 금리가 동결되기 시작했죠.
음.
그리고 두 차례 금리 인상은 있었죠. 베이비 스텝 정도.
네네.
그러니까 상승세가 어떻게 됩니까? 둔화되는 거죠. 그죠? 상승세의 둔화. 그리고 22년부터는 22년 끝자락부터 인플레이션을 만나고 또 전쟁이 터지면서 금리 인상 기조를 좀 더 가져가다가 집값 상승세가 이렇게 둔화되다가, 그죠?
음.
본격적으로 뭐 빅 스텝하고 우리나라도 이렇게 하면서 집값 상승률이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죠? 이렇게 빠졌죠.
음.
근데 이 빠진 구간까지의 기울기를 보시면 20년에 상승한 기울기보다 22년에 하락한 기울기가 더 가파르죠.
아, 그러네요.
그냥 눈으로 보셔도 기울기가 더 마이너스지만 마이너스 이 기울기가 더 가파른단 말이죠. 그만큼 이거는 소위 폭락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음.
다만 20년부터 예를 들어서 21년 끝자락까지는, 22년 전까지는 플러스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 년 동안 플러스가 유지됐고 22년 한 해 동안 마이너스니까 만약에 이 정도의 기울기로 23년에도 이렇게 유지된다. 그리고 2년 동안 그렇게 빠진다. 그러면 정확히 제자리나 제자리 밑으로도 갈 수 있는 거죠.
아.
2020년 이전 수준의 가격으로도 갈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조정은 제가 보기에는 처음입니다.
음.
네, 아마 여러분들도 동의하실 겁니다. 조정은 오고 조정되는 구간을 만날 수 있지만 이 정도의 조정은 정말 경험해보지 못한 수준이고, 지금 이 집값 하락률이 마이너스 0.5%인데요. 다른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기 이전에 단적인 증거가 이 전세 가격이죠. 왜냐하면 전세 가격이 집 매매 가격의 선행지표라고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 선행지표가 지금 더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값 하락률은 마이너스 0.5인데 전세 가격 하락률은 마이너스 0.7이니까 더 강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1, 2개월 있다가 집값이 추가적인 조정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벌써 가늠할 수 있게 해주는 지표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통상적으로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이 있고 또 떨어지는 구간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 0에서 플러스를 찍고 다시 0으로 되는 구간까지, 이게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어쨌든 정규 분포의 모습에 가깝게 올라간 기간만큼 또 역시 그게 제로로 떨어지는 구간이 비슷한 기간이 걸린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게 지금부터는 안 떨어진다고 가정해 볼게요. 만약에 지금부터는 더 이상 안 떨어진다고 가정하고, 이게 그냥 더 이상 전망이라는 관점에서 여기에서 이제 저점이 다 형성됐다라고 가정하더라도 이렇게 떨어진 구간 동안에 것을 다시 그 기간을 산정해 보면 그것만 가정해도 23년 상반기까지는 집값이 플러스로 전환되긴 어렵다라는 가정이 되죠.
네네. 음.
그죠? 근데 요 기간에 더 오래 머무를수록, 아니면 이 떨어지는 정도가 더 밑으로 갈수록 저는 마이너스 0.1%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프상으로 보면 한 이 지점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어.
마이너스 0.1. 그게 왜 그러냐면 금리가 동결되기 시작하는 지점, 그게 23년 2분기죠. 그 지점부터는 더 이상 마이너스 하락률이 더 떨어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음.
그 정도에 좀 머물 거라고 봅니다. 마치 상승세의 둔화처럼 하락세의 둔화 구간이 좀 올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음.
23년 2분기 정도부터.
아.
그러다가 이제 이 하락폭을 좀 좁혀가며 플러스에 가깝게 가는 거죠. 그러나 여전히 0 밑에 맴돌겠죠.
음.
그게 저는 23년의 부동산 시장의 모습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실 뭐 실거주 목적이라도 어떻게 본다면은 올해 상반기까지는 최대한 좀 집을 안 사는 게 좋은 판단일 수도 있겠네요.
예. 제가 우리 채널에 독자분들이 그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네네.
특히 저한테 저 신혼부부이고 그리고 이번 2월에 전세 만기인데 교수님 말씀대로라면 집을 사지 않아야 된다고 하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음.
뭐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고, 제가 우리 다음 주에 제가 5만 명 달성 기념으로 <laughs> 5만 명 무시하세요?
아. <laughs> 5만 명. 아니, 무시한 게 아니다. <laughs>
<laughs> 근데 5만 명 달성 기념으로 한턱 사기로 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어쨌든 지금까지 이제 댓글이 하도 이제 많아지니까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음.
그래도 다 하나하나 댓글 달아드리고 있거든요.
야, 대단하십니다. 네.
예, 네, 우회적으로 홍보한 겁니다. 이거 나가야 됩니다. 이 말 다 나가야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댓글 달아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예, 23년 상반기나 22년 끝자락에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에서 집값이 이렇게까지 떨어질 수 있나 하는 것을 목격하셨을 거예요.
음.
그러면서 아, 이 정도면 사도 되지 않습니까? 라는 생각을 갖기도 하고 그런 댓글도 있었고요. 그리고 아까 신혼부부 댓글도 있었고, 이런 댓글들이 결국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사도 되지 않습니까? 하는데, 이제 사도 된다라는 그 답변을 제가 드리려면 추가적인 조정이 없다라고 가정할 때 가능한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전세 세입자로서의 그 기간을 연장하셨으면 좋겠다.
아.
연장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집주인은 좋아할 거라고 가정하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지금 전세난이 아니라 역전세난이에요.
오.
세입자 찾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금리가 올라가면서 월세 선호 현상이 집중되고, 뭐 얼만큼 전세담보대출에 의존해서 전세 사느니 차라리 월세 내자 하는 그런 인구가 많아졌어요.
음. 어.
그러면서 전세 세입자 찾기가 어려워요. 어쨌든 연장하면 주인 입장에 손해날 게 없어요. 보세요. 전세 가격 상승률이 지금 마이너스 0.7이잖아요.
음.
어쨌든 세입자가 바뀌면 전세 가격을 낮춰서 평균적으로 그럴 거 아닙니까? 전세 가격을 낮춰서 또 다른 세입자를 만나야 되잖아요. 중개수수료도 내야 되고 하물며 도배장판이나 뭐 이런 거라도 새로 해줘야 세입자 찾기도 어려운데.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러니까 집주인 입장에서는 연장한다는 게 나쁜 조건이 아니에요.
어.
전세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거나 전세는 아닐 때는 몰라도, 그죠? 이런 국면에서는 세입자의 그 권익이 좀 더 반영될 수 있어요, 요구가.
음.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잘 상담하셔야 되지만 전세 기간을 좀 연장인데 좀 짧은 기간으로 연장. 왜냐하면 앞에 말씀드렸었던 그 다른 부에 나갔을 수도 있지만, 금리 인하의 조건이 형성될 수가 있어요. 그 금리가 만약에 인하되는 시점이 생각보다 빨리 올 경우 이런 부동산 시장에 다시 돈이 유입될 수 있어요.
음.
제가 정말 많은 분들을 뵙는데, 어떤 분들은 정말 5천억, 1억에 해당, 뭐 1조에 해당, 왜냐면 최근에 기업을 M&A로 매각하셨어요.
오. 아. 네네.
그런 자금을 통장에 그냥 묶어두고 계세요.
와.
그러니까 당신 말 듣고, <laughs> 당신이라고 안 했지만 교수님 <laughs> 말씀 듣고 그냥 나 저축하고 있다.
네.
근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음.
이분들은 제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어.
기회를. 여러분들도 그러셔야 된다는 거예요. 기회를 기다리고 최적의 시점에 내 집 마련을 성공하시려면, 최적의 시점이라는 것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되는 그 지점, 그렇지 않겠습니까?
음.
그 지점이 최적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네.
근데 심지어 플러스로 전환되더라도 그 집값이 상승한 이후 상승률이 예를 들어서 0.1, 0.2다. 그러면 돈을 대출받았을 때 대출금리, 그러니까 금리가 예를 들어서 5%다라고 했을 때 그 금리가 수익성이거든요.
음.
그만큼보다 낮기 때문에, 상승률이 그래봐야 낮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천천히 가져가도 된다는 거죠. 그죠? 제가 금리는 항상 기회비용이라는 거예요. 금리와 비교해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저축에 투자했을 때 저축도 투자한 거예요. 예금도 투자입니다. 투자 수익률이 다른 거예요. 위험도가 다른 것이고. 그럼 예금을 했을 때 만약에 5%, 10%의 금리가 보장된다.
음.
그러면 주식 투자해가지고 10% 벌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투자 의사결정에 그 기회비용, 금리를 반영해야 돼요. 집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라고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세입자가 요구사항을 1년 단위로 연장하거나 아니면 6개월 정도로 연장만, 저희 사정이 이렇습니다, 뭐 해가지고 연장을 그렇게 한다거나, 또 조건 중에 그 전세 계약일로부터 연장은 하되 1, 2개월 앞에 혹은 1, 2개월 후에, 원래 통상적으로는 한 달은 괜찮아요.
음.
앞뒤로 한 달.
네.
그럼 두 달이라는 여유 시간이 있잖아요. 그럼 최적의 시점을 고르는 게 좀 유리하죠. 근데 앞뒤로 한두 달, 두 달로 하면 총 4달 동안 선택할 수가 있잖아요. 좀 더 빨리 알아볼지 천천히 알아볼지 이걸 결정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전세 기간을 연장하고 그 계약일로부터 좀 여유를 두고 뭐 이렇게 계약 종료를 선택할 수 있게 잘 말씀드리면 뭐 나쁜 집주인 아니고서야, 그것도 안 해주면 나쁜 집주인이죠.
음. 음.
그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아니고서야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는 그 집주인의 성향을 파악해야 되니까 공인중개사무소와 <laughs> 전략을 잘 짜시고, 그래서 계약을 어쨌든 연장하는 방식으로, 단기로 연장하는 식으로.
아. 음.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에서, 여기 보시면 이 마이너스에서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더 떨어졌다가 올라가더라도 뭐 플러스로 전환되기 직전에 적극적으로 집을 알아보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보다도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동산은 사실 주식이랑 다른 게 주식은 워낙 변동성이 크니까 사실 방향성 관점에서는 부동산이 좀 더 명확하잖아요.
네. 방향성 명확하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좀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이 확실히 좀 신뢰할 만한 데이터니까 잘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네. 맞아요. 특히 이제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의 그 자산시장 투자 대상으로서의 성격을 좀 구분하시면 좋겠는데, 이 주식시장은 항상 선행성이에요. 그죠? 그럼 경기나 금리라는 그 거시지표보다 선행해서 움직이는 게 주식시장이에요. 그런데 부동산 시장은 후행합니다. 그럼 금리 아직 다 안 올라갔잖아요. 그럼 금리의 고점으로부터 후행해서 집값이 추가적으로 조정이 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하락률 마이너스 0.5%보다 더 떨어질 것으로 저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그게 과한 전망이 아니라는 게 여기 보신 것처럼 전세가격 상승률이 마이너스 0.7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그 정도에 가깝게까지는 적어도 떨어질 수 있겠다. 뭐 그걸 누구나 확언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여러분은 저의 어떤 그 전망에 대한 결론을 바잉하지 마시고요. 제가 그렇게 전망하는 근거에 동의를 하신다면 결론도 바잉하시는 거죠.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 근거를 좀 쫓으시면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이 저랑 동의하지 않는 분도 계실 수 있거든요. 또 지역마다 전혀 다른 특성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근거가 나의 상황하고 우리 동네의 상황하고 명확히 맞다라고 판단하신다면 바잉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제 옆에 있으면 부자가 되긴 하는데 <laughs> 저한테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데요. 이제 막 사회생활 시작하신 그런 분들도 찾아오고 또 상당한 자산을 일구신 그런 분들도 찾아옵니다. 그리고 무주택이신 분들도 주택 구입 타이밍이나 주택 구입 시점을 논의하기 위해서 찾아오시기도 하고, 주택이 이제 수십 채 이상이신 분들도 어떤 식으로 그런 운영 전략을 짤지에 대해서 고민하러 많이 찾아오셔서, 사실 저는 정말 굉장히 넓은 coverage의 그런 고객들을 갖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우리나라 아파트 시장에는 시점 전략이랑 가격 전략 중에서 시점 전략에만 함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 강의를 뺀 다른 강의를 계속 들어도 계속해서 시점 전략에 함몰이 될 거기 때문에 반쪽짜리 전략을 가지고 대응을 해야 되고요. 시점만 볼 수 있다면 가격에 대한 평가 기준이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올라가는 거 따라 사고 내려가는 거 밀어서 팔고 하게 되면서 손실이 증폭되거든요. 아파트는 소득의 10배에서 12배 정도 되는 굉장히 고가 자산인데 이런 실수 두 번만 하면은 자기 자산이 완전히 녹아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시점과 가격을 균형 잡힌 시각으로 보면서 이런 복합 전략을 해야 되는데, 이 복합 전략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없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제공해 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저도 부족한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최소한 가격 전략이랑 이런 타이밍 전략을 같이 제공하려고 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의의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이 강의를 듣게 되신다면은 최소한 시세 추종형 그런 판단을 한다거나 좋은 시점을 잡기 위해서 공부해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있고, 그리고 굉장히 느긋한 마음으로 내가 원하는 가격대에 들어오는 걸 기다리고 내가 원하는 시점이 오는 걸 기다릴 수가 있게 되면서 상당한 의미로 자기의 시간도 절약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다 전업 투자자가 아닌데 시점 잡으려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FOMC 회의를 보고 이런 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시간 낭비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강의를 통해서 결국 부동산에서는 어떤 게 좋은 타이밍인지 좀 코어를 인식을 하고, 가격은 어떤 게 좋은 가격인지 그 핵심만 잘 배운다면 다른 시간을 아낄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그 가치가 있는 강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